미국이 올해 6월 한국을 포함한 9개국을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올리면서 이 환율, 야 니들이 지금 환율 조정하는 거 아니야? 정부에서 니들이 개입해가지고 미국 달러 이렇게 값을 내리는 거 아니야? 그런 거 하지 마라. 잉? 이렇게 이 환율 대상국으로 조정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정부 차원의 외환시장 개입을 최소화하라. 니들 이게 환율 우리 미국 달러 갖고 이렇게 장난치면 안 되는 거 알지? 두고 보겠어. 이렇게 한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. 근데 지금 그렇게 하니까 환율이 막 올라가고 있어요. 이상하죠? 주식도 올라가. 지금 주식도 올라가서 코스피 4천이니 뭐니 찍어낸다고 이재명 그러지 않습니까? 그리고 부동산 대출 막아가지고 부동산은 지금 시장이 얼어붙지 않았습니까? 그 시장 다 금융으로 가고, 그리고 외국에서 경상수지 적자가 나가지고 달러도 많이 들어오는데 왜 도대체 국내에 달러가 없는 거지? 하고 보니까 다 미국 돈으로 바꿔놓고 한국 돈으로는 안 바꾼다는 겁니다. 그리고 국내 기업들은 어떻게 하죠? 투자를 한국에 합니까? 안 하죠. 왜? 노란봉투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상법부터 해가지고 중대재해법부터 시작해가지고, 그리고 미국에다 투자하라고 누가 그랬죠? 이재명이 그랬죠. 이재명이 미국 가서 투자하라고 했죠. 또 이번에 사우디 아랍에미레이트 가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? 아랍에미레이트도 투자하라고 했죠. 투자 다 하라면서요. 근데 어떻게 한국에 또 투자합니까? 그러니까 달러가 없어지는 겁니다. 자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크게 보면 또 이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.